아니 이거 나 나중에 이거 이십사에서 십팔로 바꿨는데 이십사였다고. 개빡친다고.
이거 다 못하면 반 잘라서 할게요, 그냥.
네.
일부만. 시간이 없어서.
아, 저 그래도 이십삼 번 어느 정도 많이 맞아서 행복해요.
그래?
네.
부분 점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애들이 너무 늦게 오는 거 아니야? 둘이 싸우고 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싸우고 나. 아, 오 번, 칠 번이 그냥 개네.
쌤 좀 빨리 갔다 왔죠.
어? 그래?
아니 저거 앞에 앞에 물 다 묻었어.
뭔 소리?
네. 네, 원래 네.
아니 누가 봐도 빨리 온 거 티나네. 아 되게 이거 존나 행복해 보인다. 백지야?
음,
이게, 이게 연결돼서 키링인 줄 알았어.
너 셔틀 탈 거야?
나, 어, 나 바로 그냥 그 학교로 가야지.
아, 진짜?
삼 번, 삼 회는 삼 차는 조금 더 쉽게 낼게요. 진짜로 믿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믿으세요.
음,
삼 차는 조금 더 쉽게 낼게요.
못 믿겠어요.
못 믿겠어요.
믿으세요, 믿으세요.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믿습니다.
이번에 내가 K에다가 M 플러스 n분의 일 넣으라 했는데 왜 그렇게 넣어야 되냐면 일단 한 근이 m이래요. 근 문자든 숫자든 근 주어지면 뭐 해봐요?
<laughs> 대입이요.
<laughs> 뭐라고요?
대입이요.
대입이요, 대입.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차 방정식에 x에다가 대입해주세요. 근 m을. 그럼 x를 m으로 그냥 바꾸면 돼요. 진이 뭐하니?
네? 아, 나 힘들지.
이제 자요.
아, 다행히 이 문제는 맞았어.
음, 그래.
이제 마라탕 먹으려고 지금 자고 있어요.
일단 m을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고 조금만 더 전개를 해보면요. 와.
이번엔 풀어야 되나?
일단 이렇게 나오는데 k랑 m이랑 두 개가 들어가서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여기 문제에 나온 걸 이용해야 돼. m 더하기 n분의 일이 k라는 거. 여기에 k를요, 이 k를요, m 더하기 n분의 일로 바꿔줄게요. 그럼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싹 정리가 될 텐데 한번 해볼게요. 성민아, 이거 혹시 암산 되니?
좋아요.
마이너스 오랑 m을 곱해야 돼. 여기다가 다. 마이너스 오엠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엠 제곱 마이너스 오.
어, 오. 그치. M 더하기 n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도 곱하고 m도 곱한 상태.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삼은 영이고 이 차 방정식 좀 정리할게요. 여기 마이너스 이 엠 있는데 한쪽으로 싹 이항하자. 부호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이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 있는데 이항할게요. 플러스 사 엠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이항할게요.
사 엠.
플러스 이.
네.
일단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조금 더 정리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약분요.
맞아요. 계수를 다 이로 나눌게요. 이로 나눠.
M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에이엑스.
그래. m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이거 근의 공식 쓰는 바보짓 하지 마세요. 뭐 나와요 이거?
저거 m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그치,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완전 제곱식으로. 그럼 m 얼마니 현민아?
마일이요.
어, 마일.
그치, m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서 m의 값이 나왔고 m의 값 찾으라고 했네요 여기서.
아, 천. 네.
맞죠?
네.
그러면 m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오죠?
마, 일. 네.
넘어갈게요. 몇 번 해야 되지?
저, 그, 오 번이요. 콜록, 콜록.
오 번이요. 근의 공식 만들어봤나요?
아니요. 아직이요.
근의 공식으로 식을 먼저 써야 돼요.
아, 진짜 모르겠다.
이거 이 차 과제로 꼭풀 오답 정리할 거니까 제발.
예?
블로그에 올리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블로그가 아니라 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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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성적이네.
파, 파워블로거.
냅다 블로그에 오늘은 오답 정리해봤어요.
아! 어, 나 블로그 하려고.
어?
응?
어,
진짜예요?
네.
무슨 블로그요?
인스타 이제 접고 블로그 하려고요.
근데 그 차이점이 뭐예요?
어? 인스타 접어요?
네, 인스타 재미없어. 십 대들이 침투해서 재미없어요.
왜요?
아, 십 대들이 치는
내가 처-, 내가 처음 시작할 때 분명히 이십 대, 삼십 대만 했었는데 갑자기 십 대가 침투해서 <laughs> 재미없어졌어요.
침투. 아, 블로그, 근데 블로그 재밌어요. 저도 해봤어요. 막, 막 약간 하루 일기 이렇게 해서 아이패드 만들고 블로그 해가지고.
아, 해봤어요? 오!
블로그 약간
오!
맨날 아 씨발 오늘 숙제 못했음 이런 것만 적어놔가지고.
와, 들어오는 방문자가 있을까요?
블로그, 아, 저 그, 그 뭐냐, 그 계속 들어갔다 나갔다 해서 조회수 늘려볼게요.
근데 해시태그 달면 들어와요.
아, 그래?
네.
너 내 유튜브도 구독도 안 했으면서 뭔 소리야?
아, 맞다.
<laughs>
<laughs>
건우, 건우 주말에 구독해.
그냥 해시, 해시태그 많이 하시면 많이 와요.
아, 그래요?
네.
건우는 주말에 유튜브 구독했던데.
맞다.
건우가 보고 있겠지?
번호가 누구예요?
어, 몰라.
월급반에 있어.
이거 근의 공식 만드세요. 이에이분의 이 에이가 여기서 사죠?
이에이분의 네, 팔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의
팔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 곱하기 c예요.
십육 에이씨 아니 네.
그치. a는 이미 사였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거랑 같아야 되죠.
네.
근데 분모가 다르니까 우리가 얘를 뭐 해줄 거냐면 이 해를 통분해 줄 거예요.
통분. 아, 통분.
그럼 분모에 팔을 곱, 아, 사를 곱해서 팔로 만들어야 돼요. 분자에도 그러면
사.
사를 곱해서 똑같은 형태로 같다로 만들게요. 그러면 사 풀마 사 루트 이.
아.
일단 이렇게 나올 테고 곱하면.
삼십이.
어? B 나왔다.
B는 얼마예요?
B는 사, 마사예요.
마이너스 사,
음, B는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제 여기 안에 거를 확인해줘야 되는데 얘네가 이거 사 루트 이 몇, 루트 몇일까?
삼십이,
어, 맞아요.
아, 그러니까 삼십이구나.
루트 삼십이랑 같아져야 돼요. 얘가 십육이죠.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십육 씨가 삼십이가 돼야 돼. C 찾아보세요.
마이너스 일.
오, 맞아.
아, 오가 아니라 마이야.
뭐가?
아, 저 아까 오 하시길래 저 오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러면 똑같이 비교를 해주면 돼요. 같은 부분의 숫자가 같도록. 그럼 B는 마이너스 사, C는 마이너스 일 나오면 여기다 무슨 짓 해주면 되냐면 대입해서 해를 구해주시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팔는 영.
X.
아, 인수분해 안 돼요. 근의 공식이에요. 왜냐면 여기 보기에도 다 근의 공식꼴로 나와 있으니까. 근의 공식으로 해를 구해주세요. 오 번.
오와.
주말에 좀 왔으면 좋겠는데.
저 일요일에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아, 아, 저 이번 주는 안 돼요.
저 화요일 날 올 수 있어요.
화요일 올 수 있어요?
네, 저, 저 화요,
아, 아니, 수, 수요일. 아, 잠시만요.
응.
저 화요일 날 경균이랑 올게요. 저 주말에 암기 과목 해요.
아, 그렇네.
저 수요일에는 진짜 그 일곱 시부터 올게요.
네, 제발요.
수요일.
오고 근데 주말에는 제가 진짜 힘들어요.
아, 월화수목 금토 다 있네.
힘든 거 알지.
토요일부터 일요일, 토요일 둘 다
어,
음.
스케줄이 토요일은 아침 열한 시부터 밤 열 시
저 진 선생하고 태민이랑 목수,
음.
반까지 수업이 꽉 차 있어요.
수학.
그러니까 토요일
음. 진짜
안 돼요, 제가.
월목 수학,
어떻게 그렇게 살아?
네?
화요일 뭐 국어,
그렇게 어떻게 사냐?
그리고 일요일에는 준영쌤이 열 시부터 열 시 반까지 수업이 있어요.
수금일 없는데 시간이?
아!
일요일, 일요일.
안 돼요, 제가.
뒤졌다.
그 중간에 진짜 안 돼요.
저 금, 토요일 아니, 토 다음 주 토요일 아니, 다음 주 토요일이랑 그 그날은 괜찮아요. 화요일. 이, 네, 두, 두 번 올 수 있어요.
괜찮아요?
저는
일단 특강은 다 참석하는 걸로 할게요. 성민이 참석하는 걸로 할게요.
네, 저 참석할 거예요.
특강 안 오면 안, 안 오면 저 진짜 못 갈 것 같아요.
쌤, 얘 참석 안 하면은 얘 이, 이 반에서 퇴출시킬 수 있어요.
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히려 좋아 이러면서. <laughs>
얘 시험 망친 꼴 보고 싶어요.
저 그럼 저 그, 저 테스트 다시 봐서 월급 만들어 갈게요.
칠 번 개짜증나요.
네, 짜증납니다.
보시면요. 어, 내가 해, 너 냈지만 개짜증나요. 근의 공식을 잘못 풀어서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이건 어떠, 어떻게 이제 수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는 게 편해요. 이걸 일일이, 일일이 근의 공식을 막 써서 만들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만드는 게 편해요.
근과계수의 관계.
일단 잘못된 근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잘못된 근의 합이 얼마예요?
마일이요.
그치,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여기서 잘못된 요 근에서 두 근의 합을 구해볼게요.
성민아 이거 풀어봤어?
두 근의 합.
칠 번은 해봤어.
아 진짜?
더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a분의 뭐야?
머릿속으로 시도만
플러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라는 근이랑 더하기 a분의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라는 근이 더해진 건데 이걸 더하면 좀만 더 정리할게요. 분모는 a고 분자는요?
음,
얘 소거되지.
분자는 네. 그 없어 그 이 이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분자 더해보세요. 아니야, 다 없어지지 않지. 이 비. 뭐야, 얘는 없어지잖아.
아, 없어요. 아, 아, 아.
이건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절대값이 같으니까
그
그냥 이, 그 저기 끝 아니에요?
없어지죠.
이 b
이게 끝이에요. 근데 실제로 이 두 근을 더하면 얼마가 돼요?
네. 마이너스.
마일이요.
그치? 그럼 a분의 이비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일단 만들어 놓고 두 근의 곱이요.
아,
얘네 둘이 곱해볼까?
미쳤다.
두 분.
A제곱분의
a제곱분의 이거 좀 그 곱은 좀 복잡해요.
어,
합차 공식을 사용해야 돼요. 가운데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로 돼 있으니까.
어, 이에이씨? 그냥 이에이씨 아니에요?
이에이씨요?
네.
어? 맞을 거야. 마이너스 붙죠?
왜요?
네, 네, 네.
왜 붙어요?
왜냐면
왜냐면 B제곱, 그러니까 A, A제곱 빼기 B제곱이잖아요.
아, 안 붙네. 네, 안 붙어요.
네.
어, 이에이씨예요. 그러면 이 곱은 조금만 더 약분할게요. 약분해보세요.
그럼 A분의 이씨, 에이씨요? 아니, 이거 E, 이씨.
어, a분의 이씨. a분의 이씨.
A분의 이.
근데 얘는 실제로 두 근을 곱하면 뭐가 돼요? 뭐야, 현민이 뭐 하고 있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이걸 찾아놓고 우리가 원래 이 차 방정식에 바르게 풀면이라고 나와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비는 마이너스 이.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공식이 뭐였어요?
아, 이거 옛날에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요.
두 분의 합이요.
어, 마이너스, 그치?
아, 그거 그 마이너스 A분의 B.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
곱은 A분의 C.
어, 이거 계산할 수 있다? 우리가 여기서 a분의 이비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찾았죠. 이렇게 만들려면 뭐 해줘야 되냐면 얘를 이렇게 만들려면 마이너스 붙이고 이로 나눠야 돼요.
이분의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붙이고 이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요.
그치, 이분의 일이죠. 두 근의 합은 이분의 일이 될 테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요.
A분의 C.
두 근의 곱은 이차항의 계수분의 이거 외우라 했는데 현민이 외웠어요 이제?
A분의 A, 그 A분의 C.
저, 저, 저 얘기해줬어요, 저, 저.
선생님, 선생님 너무 너무 몰아붙이지 마시고.
<laughs> 아니, 몰아붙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a분의 c 만들 수 있을까요?
몰아붙이는 거 아니에요.
없을까요?
만들 수 있어요.
이로 나누면 되죠.
네.
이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육, 마이너스
육이, 마육이 돼요.
그치.
육이요.
그러면 여기서 합과 곱을 가지고 방정식을 작성해도 되는데 근을 바르게 풀면이래요. 합 이분의 일 되는 거 찾아보세요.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찾기 쉬워요.
합이 이분의 일이요.
어. 자, 일 번. 합이 이분의 일이 될까?
아니요.
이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구십칠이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구십칠이잖아요. 더하면 무리수 부분은 어차피 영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서 합이 이분의 일 되는 보기를 먼저 찾아볼게요. 뭐 있을까? 이분의 일 되는 거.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아, 아니요.
왜요? 사 번은 봐봐.
아니구나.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이거 두 근을 더해보세요.
일이 되네요.
얘네 없어지고 이분의 이가 돼서 일이 되지 않아?
아, 오 번.
그치. 왜요? 오 번에 보시면 사분의 일 플러스 루트 구십칠이랑 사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구십칠을 더하면 루트 구십칠 소거돼요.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이 돼요. 그리고 얘네 둘이 시, 실제로 곱해보면 구십칠이지 십육분의 마이너스 구십육이 돼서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육이 돼요. 그러면 합이 이분의 일이 되면서 곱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는 보기에서 오 번 이에요.
우와.
근계수 쓰는 게 편해. 되게 편해. 이거 외워두면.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다시 한번 기억해놓으세요.
아, 아 저거 이름이 근계수.
합이랑 곱. 네, 근과 계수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
저 저거 처음에 근계수라고 하실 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는데.
음. 이거 너네 수상할 거잖아. 수상 안 하고 죽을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수상할 때 또 나올 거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
차라리 수상하기 전에 죽을래요.
팔 번이요. 팔 번은 진짜 시, 기출에서 많이 나왔던 유형이에요.
아.
근의 공식으로 근 먼저 만드세요. X는 하고 만드세요. 이거 내가 일 차에도 냈는데 두 근이
X는
아, 진짜요?
네, 정수가 되도록.
그때 맞췄던 것 같은데 지금은 틀렸네요.
일 차를 열심히 혹시 안 했나?
아니요, 풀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안 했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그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뭔 소리야? 새소리가 왜 나?
아, 아, 개웃기다. 세수,
야, 진아 너 알람 울리나 봐.
세수.
새소리야 왜? 어디서 난 새소리야?
몰라, 밖에서.
얘기하고 있잖아.
밖에서 난 거예요?
네.
너 진짜 밖에서 난 거야.
밖에서 누가 한 거예요?
근의 공식 만들어봐. 현민이 불러.
넌 할 수 있어.
어,
아씨, 더야 골라.
<laughs>
씨.
불러 불러.
아, 나 알았어, 알았어. 사분의 네?
사분의
어, 칠 풀마
오.
아, 뭐,
칠 풀마
루트
뭐야.
루트
오.
사십구
사십구
브라보.
어, 빼기 사 에이 더하기 일이요.
빼기
아니, 더하기 사.
앵콜.
팔 어디 갔어?
아, 팔 에이 빼기 일. 네.
얘랑 사랑 곱한 거예요. 저 뒤에 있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이랑 곱한 거고. 여기서 유리수가 되려면 근호 있는 부분이 없어져야 되죠. 근호가 근호 밖으로 꺼내줘야 되지. 근호 안에서가.
그럼 마팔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이 저게 그 뭐냐 사십구 영이라고.
그러면 이 부분에 있는 놈이 뭐가 돼야 될까요? 영이거나 또는 제곱이거나. 그러면 영 또는 제곱수예요. 해볼게요. 여기 근호 안에 좀 정리해보세요.
근호 안에 정리를 해보면은 칠 그
사십일 마이너스 팔을 하니까
아, 아,
플러스 팔이 아닐까 지금 전개하면.
플러스 팔. 오십칠.
그런가?
오십칠 마이너스 팔 에이.
음.
그렇구만.
일단 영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오, 얘 여기다 뭐 곱해서 오십칠 안 만들어졌죠? 팔의 배수 중에 오십칠 없죠?
팔, 어, 아쉽게도 오십육밖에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제곱수여야 돼. 이거 찾다 보면 규칙 나와요. 자, 일단 일의 제곱인 일부터 갈게요.
어, 저거 그 뭐냐, 사십구로 되지 않아요? 안, 안 되나?
뭐가?
A가 칠이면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아, 돼요, 돼요. 이거 천천히 찾을 거예요. 맞아요. 오십칠 빼기 팔 에이 해서 일이 나오려면 여기 오십육 돼야 되죠. A 뭐 나와요?
칠이요.
칠.
육이 나오지 않아요?
아, 육, 육.
아, 칠이요, 칠이요.
팔, 육에 사십팔.
칠.
팔, 육에 사십이.
팔, 육이야. 오십칠 마이너스 팔 에이가 이의 제곱인 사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없어, 있어, 어.
뭐.
이거 홀수에서
저게 너무너무
안 돼요, 안 돼요.
홀수 빼야 짝수가 되는데 홀수가 될 수 없죠.
안 돼요.
팔의 배수는. 안 돼요. 오십칠 마이너스 팔 에이가 삼의 제곱 구.
안 돼요.
저, 저, 그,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아, 잠, 오십일, 엥?
아, 돼요, 돼요. 육이에요. 아, 안 돼, 안, 제곱수는 안 되나? 저거 넘, 넘기면 사십팔이 되죠.
아, 아, 잠시만요. 아, 되나?
마이너스 사십팔. 그러면 A는 팔, 육, 육이요.
아, 돼요. 육이요.
육이요. 다음에 네 번째 거 십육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 사,
홀수에서 홀수를 빼야 짝수가 되는데 여기가 홀수가 안 만들어지죠. 팔의 배수는. 그러면 또 건너뛰어야 돼요.
사십일이구나.
그렇구만.
오십칠 마이너스 팔 에이는 오의 제곱인 이십오 만들기. 돼요 이거.
돼요.
돼요 돼요. 삼십이를 빼면 돼.
사.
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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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십이가 되면 돼요. 사. 어디까지 가볼까? 이거 그러면 사의 제곱인 십육 안 만들어지겠죠?
네.
아, 육의 제곱인 삼십육 안 만들어지겠죠?
네.
칠의 제곱인 사십구는요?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음. 이거까지 가능하겠네. A는요?
A는 이, 아니, 아니, 그, 그, 일,
아, 일.
일, 일이요, 일.
맞아요.
그럼 여기서 끝났네요. 자연수 A는 칠, 육, 사, 일.
칠, 육, 사, 일. 다 더해야 돼요. 아이, 귀찮아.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십팔, 십팔, 십팔.
네네네.
정답은 십팔이네요.
욕한 거 아니죠?
아니, 저 욕 안 한다니까요, 쌤.
제가, 제가 급발진.
십팔, 십팔, 십팔 이러길래. 자, 지금 오십팔 분인데, 아, 몇, 하나만 딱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해보고 싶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 아이, 아이,
뭐야?
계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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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빨리, 빨리, 빨리.
네, 하나.
지지 못하겠어요.
네, 뭐.
다른 친구 나가죠.
자, 이거 영상 토요일날 애들 시험 끝나면 올라갈 거예요. 그 올라간 걸로 오답 정리하셔야 돼요.
나 일부러 이렇게.
조회수가, 내가 조회수 확인할 거예요.
야, 얘들아, 내가 그 한 다섯 번 정도 들어가 놓을 테니까 너희가 그.
왜 저래, 왜 저래.
쌤, 이번.